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십 기 파이썬 문법 기초반 복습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오늘은 이제 이차원 리스트와 문자열 관련해서 좀 공부했고요. 어, 문자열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이차원 리스트, 그리고 이차원의 그 리스트들에 대한 내용들을 좀 확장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한번 해봤죠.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자료 구조를 짧게 설명드리면서 이게 리스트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선형적인 자료 구조인 건데 얘네들이 일차원 리스트, 이차원 리스트 비교해보면 indexing에서 이거 풀어 헤칠 때, 어, 두 개면은 두 번 들어가야 되고, 우리 요소를 접근하려면 하나면은 하나만 접근해도 요소가 됐었죠. 그래서 요 차이들 여러분들이 좀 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요 이제 저희가 수업 시간에 이건 세 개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고, indexing 하는 거. 그러니까 즉, 이차원이면은 좌표, 행- 좌표 개념으로 생각해서 행, 열, 벡터 가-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고, 좌표로 좀 찍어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나중에 뭐 파이썬, 넘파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연산하실 때, 대용량 연산들 할 때 사용 많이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어, 그 이외에 이제 저희가 이런 반복문을 통해서 바뀌어지는 걸 좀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이제 이런 반복문을 통해 그 이차원 리스트건 일차원 리스트건 들어가면 그 하나의 차원은 풀어 헤쳐져서 엔 마이너스로 나오게 되는 거야. 이 부분도 좀 이해해 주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 내용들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차원 리스트로 해서 indexing으로 값을 접근하는 법 배웠고, 그 다음에 리스트에 추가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할까 했을 때 요거를 이렇게 추가하는 거를 과제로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이 내용들 필수 과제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문자용, 문자열 응용이에요. 여러 가지 문자열도 응용하는 기초적인 문법들, 그래서 변경하는 거, 바꾸는 거죠. 그리고 그 외에 또 저희가 이것도 필수 과제도 기존에 이렇게 리스트에 들어가면 바뀌지가 않아요. 왜냐면 replace는 문자열 문법이, 문법이기 때문에 시퀀스와 문자열한테만 접근이 되거든요. 근데 요게 이제 바로 리스트로 써면 안 되니까 이걸 풀어서 했었죠. 그러면 이차원 리스트로 풀어서 했을 때 요거를 접근해서 요거를 이제 만족시켜서 이걸 실행시키려면 어떻게 리스트를 풀어야 될지 필수 과제 두 번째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초 문자열 문법도 예전에 배웠던 것들, 조인들까지 배웠는데 다음 시간에 이어서 이 문법들은 좀 쭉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